다음을 계산하시오. 99 곱하기 100 곱하기 괄호 안에 99분의 100 빼기 100분의 101이 있습니다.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괄호 안을 계산하고 그 다음에 세수의 곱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까요? 그런데 여기 보면 괄호 밖에 99 곱하기 100이 보이죠? 그리고 괄호 안에 두 분수의 차인데 각각의 분수의 분모에 99와 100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 분모를 99 곱하기 100으로 통분해서 나타내주면 분모와 분자가 약분이 되어서 계산을 쉽게 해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99 곱하기 100 곱하기 괄호 안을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99에다가 100을 곱하면 분자 100에다가도 100을 곱하시오. 빼기 100 곱하기 99, 100에다 99를 곱하면 101에다가도 똑같이 99를 곱한다. 이처럼 생각을 해주는 거죠. 그랬더니 어떻게 되나요? 99 곱하기 100 곱하기 괄호 안을 생각해보면 99 곱하기 100, 그 다음에 자, 요 괄호 안을 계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99 곱하기 100분의 요거 만이잖아요. 그리고 이 값은 어떻게 돼요? 이 값은 그렇죠. 9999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그러면 만에서 9999만큼을 빼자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약분을 해주니까 만에서 9999를 빼서 1로 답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볼까요? 8분의 1 곱하기 25분의 5 빼기 25분의 1 곱하기 8분의 1이 있습니다. 그러면 8분의 1을 이렇게 두 번 곱했죠. 그러니까 괄호를 사용해서 한 번만 곱하는 식으로 나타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8분의 1 곱하기 자 25분의 5 빼기 25분의 1 이걸 괄호로 묶어 나타내자. 이렇게 8분의 1을 한 번 곱하는 식으로 나타내 줍니다. 8분의 1 곱하기 25분의 4가 되고요. 약분할게요. 4로 나누면 2, 4로 나누면 1, 따라서 50분의 1로 답할 수 있네요. 약분하고 50분의 1, 이와 같이 각각을 계산하여 답을 구해보세요.